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마스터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프리미어프로 강좌 모션 효과를 준 글자 효과를 한번 들고 왔는데요. 저와 함께 지금 바로 공부하러 가보실까요? 갑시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멋진 글자 모션 효과를 주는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도비라는 글자가 나와서 옆으로 살짝 이동이 되면서 살짝 모션 효과를 주었고요. 그 다음에 마스터 글자가 그 뒤를 따르고, 그 다음에 이 도비마스터 글자가 안으로 들어가는 효과와 함께 바로 감사합니다 라는 글자가 나왔고요. 감사합니다 글자가 쑥 들어가면서 점점점 투명해지죠. 투명해진 상태에서 옆으로 휙 날아가는 이런 글자 모션 효과를 한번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프리미어 프로를 켜주시고요. 자, 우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게요. 새 프로젝트, New Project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 프로젝트, New Project 창이 나타나는데 이름은 글자 모션 효과라고 적어줄게요. 그런 다음 위치는 원하시는 위치에 놓아주세요. 자, 이렇게 되었으면은요, 프로젝트 패널에서 여기 해당 부분이 쏙 가려지신 분들은 옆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종이 모양 접힌 거 있죠? 새 항목 New Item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검정 비디오, 블랙 비디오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비디오 설정 창이 뜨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저는 1920, 1080으로 설정하고 시간 기준은 29.97프레임, 그 다음에 픽셀 종이비는 정사각형 픽셀로 잡으신 후 확인 OK를 눌러줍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검정 비디오가 프로젝트 패널에 잡히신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타임라인 패널로 drag and drop해서 이렇게 움켜잡는 표시가 되면 그대로 놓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확대를 하면 검정 비디오 클립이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검정 비디오 클립 길이를 조절을 할 거예요. 1초, 10프레임까지 해당 숫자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재생헤드 위치가 이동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이 검정 비디오 클립을 꾹 클릭한 상태에서 쭉 위치까지 맞춰주세요. 이 해당 시간 길이는요, 원하시는 느낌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아까 도비라는 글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도비 글자 입력할게요. 여기 아래쪽에 도구 툴에 보시면 문자 도구라고 해서 타입 툴이 있습니다. 해당 도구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 가셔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저는 도비라는 글자를 입력을 할게요. 도비라는 글자를 입력을 하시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폰트로 선택을 해주시는데 굵은 폰트로 선택을 해주세요. 자, 저는 산돌 프레스라는 폰트를 설치를 했고요. 요 해당 창은 저는 기본 그래픽, Essential Graphic에서 설정을 했는데 요 창이 없으신 분들은 창 윈도우 가셔서 아래쪽에 기본 그래픽이라는 부분이 Essential Graphic 부분이 체크가 해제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 메뉴 선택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요거 크기 조절해야 되겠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텍스트, 기본 그래픽, Essential Graphic의 텍스트 부분에서 여기 숫자 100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 있죠? 글꼴 크기 조절하는 부분이에요. 해당 부분에서 저는 한 200 정도로 한번 줘볼까요? 200 정도로 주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글자가 중앙 그리고 가운데에 오길 원해서 여기 기본 그래픽, Essential Graphic에 정렬 및 변형, Align and Transform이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기 중간 부분 세로 가운데 클릭, 그리고 가로 가운데 클릭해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클릭 길이를 보시면은 얘도 8프레임까지 가 있는데요. 해당 클릭 길이를 18프레임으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8프레임까지 맞추고 얘를 드래그해서 재생헤드 위치까지 맞춰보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도비라는 글자가 아까 어떻게 됐어요? 이동하면서 살짝 모션 효과를 준 거, 모션 효과처럼 블러 처리가 된 거 보이셨죠? 그래서 그 효과를 줄 건데요. 해당 효과는요, 여기 오른쪽에 프로젝트 패널에 가시면은요, 요 화살표 부분이 있거든요. 요 화살표 부분에 클릭하셔서 효과 이펙트 부분이 있을 거예요. 효과 이펙트 부분 클릭하시고요. 여기 검색창에 변형이라고 검색을 할게요. 자, 변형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비디오 효과, video effect에서 왜곡 dissolve의 변형 transform이라고 나타나실 거예요. 해당 변형 transform 부분 왼쪽 마우스 메뉴 꾹 클릭하시고 도비마스터 V2에 있는 도비마스터 글자에 적용시켜줍니다. 도비마스터 클립을 클릭하신 상태에서 위쪽에 효과 컨트롤, effect control로 가시면요, 변형 transform이라는 부분이 생긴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위치, 포지션 부분, 시계 모양 부분 클릭을 할게요. 애니메이션 켜기 끄기, toggle animation 켜기 끄기 부분 클릭을 할게요. 그 상태에서 우리 요거 18프레임의 반이 9프레임이었잖아요. 9프레임으로 숫자 timecode 변경하시고 엔터 치면 이렇게 재생하던 위치가 이동이 되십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이 도비라는 글자가 옆으로 이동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960X 값이고 540Y 값인데요. X 값은 가로를 나타내고요. Y 값은 세로를 나타내는데요. 우리는 왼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왼쪽으로 이동할 거면 요 가로 길이를 조절하면 됩니다. 가로 길이 조절하는 방법은 숫자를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한 상태에서 저처럼 옆으로 쓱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이동이 되는데요. 저희는 한 880 정도로 이동을 할게요. 880 정도로 이동을 하면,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요. 이렇게 이동이 되시는 거 보이시죠? 근데 나는 조금 더 효과를 더 주고 싶다, 이 글자가 옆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 가셔도 됩니다. 자, 저는 X값에요 790에 맞춰 놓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요, composition의 셔터 각도 사용이라고 되어 있고요. 영어로는 Use Composition Shutter Angle이라는 부분인데요. 요 부분 체크 해제 해 주시고요. 셔터 각도라고 해서 셔터 앵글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모션 효과 줄 때 가장자리 부분이 흐릿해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숫자가 크면 클수록 더욱더 강조가 돼요. 그래서 저는 요 해당 셔터 각도를 한 200 정도로 설정을 하고 엔터 칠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 보이시나요? 셔터 각도를 주니까 이렇게 흐릿해지는 효과가 발생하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요렇게 18프레임까지 이동하면 이렇게 도비마스터 글자가 이 정도로 이동이 됐죠. 이 상태에서 요 뒤에 우리 마스터라는 글자를 입력을 할 거예요. 자, 우리 글자 도구 툴에 보시면 T 문자 도구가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여기 글자 도구 툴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상태에서 마스터라고 글자를 입력을 해주세요. 자, 마스터라는 글자를 입력을 했는데요. 이 마스터 글자는요, 지금 보시면 V3 클립에 생성이 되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해당 마스터라는 글자는요, 9프레임으로 이동시켜 줄게요. 왜냐하면 이 도비마스터라는 글자가 9프레임에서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바로 마스터라는 글자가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마스터 글자를 9프레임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이 도비마스터 글자랑 쭉 합쳐서 이렇게 길이, 클립 길이를 맞춰서 조절을 해주세요. 마스터 글자는 9프레임에서 18프레임까지 맞춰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마스터 클립 V3에 있는 마스터 클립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여기 벡터 모션 부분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상태에서 위치를 맞춰주세요. 요렇게 위치 맞춰주시면 됩니다. 위치 조절이 되셨으면은요, 요 해당 도비마스터 글자를 드래그를 해서 중첩시킬 거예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상태에서 아래쪽에 중첩 네스트라는 글자가 메뉴가 있을 겁니다. 중첩 네스트 메뉴 선택해서 이름은 우리가 도비마스터라고 할게요. 도비마스터. 그러고 확인 OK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두 개의 클립이 하나의 클립으로 중첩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V2 클립이 중첩이 되셨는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도비마스터라는 글자가 어때요? 지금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느낌이 나죠? 그래서 여기 중첩 V2 중첩된 클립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이펙트 컨트롤의 동작 모션 선택하신 상태에서 옆으로 살짝 드래그를 할게요. 중간 부분으로 딱 맞춰주세요. 그러면 다시 재생을 하면 이렇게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자, 이렇게 중첩이 되셨으면 자, 여기 도비마스터 글자 클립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10프레임 이동할게요. 10프레임.
10프레임 이동하면 마스터라는 글자가 바로 나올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 어떤 걸 하냐면 다시 우리 효과 있죠. 효과 이펙트의 변형이라고 검색되어 있는 거 그대로 있을 거예요. 비디오 이펙트의 왜곡 distort의 변형 transform 있죠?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도비마스터 글자에 그대로 중첩된 거에 적용시켜 줍니다. 중첩시킨 상태에서 여기서 우리 아까 어떻게 됐죠? 이 글자가 안으로 살짝 들어가죠. 그래서 이 비율 조정 스케일 부분을 toggle animation 켜기 끄기 있습니다. 해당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composition 요 각도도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셔터 각도는요, 우리 한 300 정도로 줄까요? 들어가는 효과를 줘야 돼서 자, 300 정도 주고요. 이 상태에서 요 해당 클립 끝까지 갈게요. 18프레임까지 이동시키신 상태에서 비율 조정을 70%까지 해줍니다. 비율 조정을 70%까지 해주고요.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도비마스터 쏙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18프레임까지 이동하신 상태에서 비율을 70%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효과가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이 글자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뒤에 뭐가 나온다? 감사합니다 라는 글자가 나올 거예요. 그럴 때는 여기 도구 툴의 문자 도구 타입 툴 선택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 가셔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라는 글자 적었고요. 여기서 우리 기본 그래픽, Essential Graphic 가셔서 정렬 및 Align and Transform에 이렇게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클릭하셔서 중앙 정렬 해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감사합니다 글자는 비디오 2 클립 뒤로 가 있어야 되시고요. 이 감사합니다 글자는 끝까지 드래그를 해서 맞춰주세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얘도 감사합니다 글자 어떻게 돼요? 뒤로 가면 갈수록 해당 글자가 투명해지죠. 그 효과를 만들어 볼 건데, 자, 요 감사합니다 글자 선택해 주시고요.
우리 동일하게 비디오 효과, 비디오 이펙트의 왜곡 distort의 변형 transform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해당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drag and drop해서 감사합니다 클립에 적용시켜 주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클립 선택하시면 효과 컨트롤 이펙트 컨트롤에서 변형 transform이 적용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자, 요 감사합니다 글자 어떻게 내야 되죠? 뒤로 빠지는 효과라고 뒤로 이렇게 들어가는 효과이기 때문에 비율 조정 스케일 부분을 toggle 애니메이션 켜기 끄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비율 조정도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우리 얘도 투명해지잖아요. 그러면 불투명도 opacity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우리 끝으로 이동할게요. 끝으로 1초 7프레임으로 끝으로 이동하신 상태에서요. 여기서 비율 조정은요, 원하시는 비율 크기로 맞춰주시면 되시는데 저는 70 도비마스터 글자랑 또 동일하게 70으로 줬고요. 불투명도는 저는 약 20 정도로 줄게요. 20 opacity 20%로 주면 이렇게 뿅 글자도 작고 그리고 이렇게 투명해지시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이 여기서부터 얘가 휙 날아가는 효과를 줄 거예요. 자, 그럴 때 여기 위치 포지션 부분 있죠? 위치 포지션 부분 해당 애니메이션 켜기 끄기 버튼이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점이 요렇게 빵 하고 찍힌 거 보이시죠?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셔터 composition 셔터 각도 사용 체크 해제하시고요. 셔터 각도는요, 많이 줄게요. 저는 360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 재생헤드 위치를 끝까지 이동시키시고요. 여기서 위치를요, 1초 9프레임까지 이동하신 상태에서 여기 위치 부분 있죠? 여기 옆으로 휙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가로 X값을 조절할 거예요. 960 부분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완전히 옆으로 빼주세요. 쭉 원하시는 만큼 빼주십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 보았고요. 여기서 시작 지점 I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 하셔서 왼쪽 끝까지 가신 상태에서 종료 지점 설정 O, 단축키 O 눌러주시면 이렇게 잡히죠. 그 상태에서 렌더링 렌더링은 파일 들어가셔가지고 내보내기 export의 미디어 부분 클릭하셔서 형식은 평균 제일 표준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H264, 그 다음에 소스 일치로 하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꿀 건 없어서 내보내기 눌러서 렌더링을 해줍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한 모션 효과를 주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저와 함께 모션 효과를 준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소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지만 해당 부분 꼭 참고하셔서 영상 인트로나 해당 글자 효과가 필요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